오늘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신 후에 찬송가 214장을 부르신 후 다니엘서 1장의 말씀을 읽으신 다음 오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전 587년에 예루살렘은 멸망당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하고 유다 백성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되는 포로기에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에스겔 두 선지자를 세워주셨습니다. 다니엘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 나라에서 살면서 가증한 우상 숭배와 우상의 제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않겠다고 뜻을 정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 깨끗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방인들에게 증거한 귀한 인물이었습니다. 다니엘의 그 같은 신앙생활은 나라와 통치자가 바뀌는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뜻을 두고 거룩하게 사는 다니엘을 높여 총리에 오르게 해 주십니다. 다니엘은 4명의 통치자가 바뀌는 동안 적어도 60년 이상을 이방 나라에서 총리로 거듭 임명되어 사회적으로도 형통하여 성공했던 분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의 성공의 기초는 거룩함입니다. 즉 세상의 어떤 유혹이나 위협에도 타협하거나 굴하지 아니하고 여호와께 성결한 삶에 그의 신앙의 기본을 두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고향 유다를 떠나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생활한다는 것은 여간 고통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왕이 환관장 아스푸나스에게 말하여 어떠한 왕의 명령에도 복종하며 우상 숭배의 문화와 정치 생활에 순응하여 우상 숭배 권력의 극대화를 위해 양육하고 교육했습니다. 다니엘은 그러한 바벨론 왕의 방침에 따라 순응하고 타협할 수밖에 없는 처지와 환경이었어요. 끌려온 포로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왕의 지침과 명령에 순응하고 그에 타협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의 신하들은 유다의 젊은이들이 바벨론의 문화와 생활 방식에 순응하도록 하기 위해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합니다. 가장 좋은 환경과 물자까지 제공합니다. 그들은 바벨론 신들과 관련된 이름으로 그 네 젊은이들의 이름을 바꾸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새로운 음식, 두뇌 발달에 좋다는 왕궁 음식을 그들에게 제공합니다. 그러나 다니엘과 세 친구는 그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그들은 왕실에서 제공하는 모든 음식들이 먼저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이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실을 모르면 몰라도 그 음식들이 우상의 제물이었다는 것을 알고 먹는다는 것은 다니엘의 신앙관에 있어서는 결코 용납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실 음식을 거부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에게 환관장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다니엘서 1장 10절입니다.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한다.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였거늘 너희의 얼굴이 상하여 같은 또래의 소녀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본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된다. 그러나 다니엘은 뜻을 정합니다. 왕궁 음식을 거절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뜻을 정합니다. 자신의 신앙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자신의 뜻을 환관장에게 전하고 그에게 이렇게 제안하며 선처를 바랍니다. 12절로 13절입니다. 제가 당신에게 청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이렇게 다니엘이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기로 뜻을 정하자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바꾸어 놓으십니다. 9절 말씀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환관장은 시험 삼아 그들에게 채식을 허락해 줍니다. 결과는 불과 열흘밖에 안 되는 채식이었음에도 그들의 건강과 외모와 지식과 능력은 바벨론 전역의 모든 젊은이들 가운데 최고가 됩니다. 신약 성경의 한 말씀이 떠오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는 말씀은 구약시대에나 지금에나 여전히 지켜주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현실이 어렵고 힘들어도 다니엘처럼 애초부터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뜻을 정하여 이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함께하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니엘이 극히 어렵고 힘든 상황을 이겨낸 승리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거룩성을 유지할 수 있었던 승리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의 마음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자기를 더럽히지 않기로 마음으로 뜻을 정했다고 8절에 분명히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둘로 나누이는 마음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니엘은 상황에 따라 그 마음이 세상과 하나님과 나누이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님께만 온전히 헌신된 마음을 지녔습니다. 잠언서 4장 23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음이 네가 하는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라고 성경은 말씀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오직 하나님께만 헌신된 한 마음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는 마음의 문제이지 손이 더러워지는 문제가 아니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7장 19절로 23절입니다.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갑니다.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마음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 성령으로 인해 변화되고 깨끗함을 받아야 됩니다. 늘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주여, 새로운 영으로 성령으로 나를 새롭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 헌신된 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다락방에 올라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문을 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드렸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참으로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다니엘은 크게 은총을 받아 누립니다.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기도하는 신앙생활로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입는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세워주시고 높여주신다는 것을 생각하고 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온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다니엘의 거룩함, 다니엘이 하나님을 거룩하게 섬긴 거룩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예일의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옵소서. 세상의 우매한 생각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안에서 하나님 바라보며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시고 각자 개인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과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바라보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푸른 황혼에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바라보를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